X 4승 마이너스 7x 제곱 플러스 1, 뭐 얘 말이 어떻든지 간에 당연히 얘를 기준으로 해야겠지, 그치? 그래서 x 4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1이나 아니면 플러스 2x 제곱 플러스 1이나 둘 중에서 해야 돼. 얘로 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5x 제곱이 돼야 되고 얘로 하면 마이너스 9x 제곱이 돼야 되니까 당연히 얘가 되는 거 알 수 있다. 그래서 x 4승 플러스 2x 제곱 플러스 1에다가 마이너스 3x의 제곱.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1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3x의 제곱이니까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3x 또 x제곱 플러스 1 플러스 3x 이걸 좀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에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. 뭐 여기선 더 이상 인수분해 안 되니까 이렇습니다. 그런데 어쨌든 얘가 뭐 얘가 fx가 되든 얘가 gx가 되든 된대. 뭐 이게 바뀌어도 상관없는데 둘 다 2를 구하라니까 뭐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 1 대입하면 f1은 얼마냐면 2가 돼, 아니 1이 되네. 1. 아니 마이너스 1이구나. 여기가 1 대입하면 2에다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1에 g1 하면 얼마냐면 5가 되네. 그 두 개를 더하면 4가 되겠군요.